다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왜 우리 왜 우리 버리고 가? 왜 우리 버리고 가냐고. 승리의 치킨 치킨 먹어야지.
학 학살 이 시키야 또 치킨 먹냐?
<laughs> 아, 죄송합니다.
살살 좀 쳐라 새끼야.
감사합니다. 살찌고 있어요. 저 배 나옴. 배 나왔어.
지랄하네.
<laughs> 다음에 다음에 마시자. 네, 우리 그때 아침까지 아침까지 달렸잖아, 마노형. 에? 아, 그때 어 내가 다 이겼는데? 허허. 맞지? 나, 나 그때 나 안 취했잖아 그때. 아니야, 나 진짜 계속 마셨어. 한 번도 안 쉬었어.
지랄하네.
지랄하네? 지랄? 지랄? 와, 존나 어이없네.
제 뒤로 오세요.
상대 오리사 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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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 위도 같은데?
야, 내가 떨궈줄게 한번.
예.
이거 한번 아씨 떨궈 떨궈드릴게요.
이처럼 떨어지는 거 포커싱하자.
어, 나 들켰다 이거.
뭐야, 겐지 여기 있다.
나
겐지 겐지 주포 없다 이거?
갈 준비 한번. 앞에 가자.
나가나?
파티 파티.
바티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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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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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필 바티필
파티필 파티필. 두사 뺐고. 나 겐지한테 준다 이거.
바티필이긴 한데.
겐지 지포차 이거 없다 지금.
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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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필이야. 이거 좋다.
어 겐지 이거. 어 지포차 했구나.
어, 개피 많아 얘네. 시그마 잡 시그마 잡자. 에코니 에코니 시그마 할게.
겐지 할 줄 아네.
시간필 시간필 시간필. 어, 시그마 깠다. 시그마 아직 이 층에 있다.
나 한번 지나갈게.
다 내려왔다 이거. 앞에 밀자 앞에 밀자 지금. 자리 밀자 이거. 위도 온다. 위도 이제 온다.
앞에 갈 준비 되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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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앞에 앞에 나 파티 띄워줄게.
오케이
파티 파티. 파티 반피.
오케이.
파티 못 잡.
겐지만 피.
천천히. 우리 뽕 채우면서.
어, 죽어요. 어, 저 죽방 씨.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오케이. 준비됐나? 갈 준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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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하나 둘 셋 와봐봐. 나 파티 찍었다.
에, 강차 없어 강차 없어 이거.
파티 반피. 나 밀어줄게 앞에 가.
어, 메인님이 어 죽었다. 우리 아나 어디 있어? 시대 안 들어오네.
다 왔어요 님들아?
나가 나가 나가.
가자. 하나 둘 셋.
얘네 그리고 겐지다.
파티 한번 찍었고. 추워 뺐다. 야 불사도 뺐어.
겐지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불사도 뺐어 지금. 내가 바티나 한번 밀어줄게.
어, 밀었네?
야 바티나 잡아줄게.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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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시그마 시그마 강차 없어. 시그마 강차 없는 거. 오케이.
쏘리 쏘리.
오, 도망가.
겐지로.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이 층에 가서 밀어줄게, 얘들.
폴린 튕겼다, 폴린 튕겼다, 이층. 안 걸렸네. 아, 파티 내려, 파티, 파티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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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앞에 가자, 앞에 가봐봐.
나 질풍 없다, 근데.
야타 피해. 야타 피해야.
힐,
부사 뺐다, 부사 뺐다. 아, 나 죽. 나 솜브라 나왔고.
오, 헬메. 오사, 오사, 오사 온다, 오사 온다. 오사원, 오사원, 오사원. 에코님 오사원. 오사 오는 거, 이거. 아, 헬 받았다.
나 솜브라 마크 해줄게.
파티원, 파티원. 트레, 트레, 교회 안에 필. 트레드, 트레드.
야, 티피 찾았어. 솜브라 말, 말하면 말 좀. 야, 솜브라 터뜨렸어, 이거, 티피.
나일자, 나일자.
되나? 나이스.
이 층, 이 층, 이 층 젠.
이 층, 이 층 뛸게, 이거. 아, 바티, 바티 볼게. 바티 필.
오케이, 파티, 파티. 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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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 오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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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원.
부사 뺐고.
왜 아무도 안 때려, 이거?
부사 뺐다, 쟤들.
아, 죽었다. 왜, 왜 아무도 안 때린 거지, 방금? 얘네 야타 정면에 형 쪽에 야타 간다.
어, 야, 티피는 찾았어.
파티 왼쪽 이 층.
솜브라 내, 이거 부수고 가줄게, 그냥.
서울 있지 않나? 이거, 나 나노겐지 가자, 이거. 이거, 오. 시그마데.
야타 필. 야, 불사하고 다 뺐어, 쫄이랑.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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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파티원, 파티, 파티, 대.
어. 야타 잡으러 한다.
알겠어, 알겠어. 아, 오사, 오사, 오사. 아, 씨, 나 못 먹었다. 풀링 때문에. 야, 나 트레
야타는 컷.
나이스. 아, 저거 내 오사 먹었어야 되는데, 진짜.
야, 티피 없어, 티피 없어, 티피 없어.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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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파티, 파티, 파티.
트레 이거, 저, 오른쪽, 오른쪽 이 층 간다.
저 이 층 올라간다, 저 이 층 간다. 야타, 형 앞에, 야타 형 앞에 있다. 야타, 야타 형 앞에 혼자 있어, 일단.
아, 이거, 야, 솜브라, 솜브라 왔어. 나 좀 이따 갈게, 그냥.
오케이.
솜브라 지금 오- 오른쪽 이 층 올라왔어. 나이스, 티비 빠졌고.
오, 좋됐다. 어, 나 깜짝이야.
솜브라 오른쪽 이 층.
어, 떨어졌다, 이거.
나 오른쪽 이 층 간 거 이거 밀어줄게, 얘들아.
오야, 시그마 혼자 있지, 이치 야타랑.
이 층 가자, 이거 티피 없어.
나가, 나가, 나.
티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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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밀어줄게.
파티컷, 야타 컷, 야타 파티컷.
오케이.
어, 나, 나, 나.
야, 이 티피 없어, 티피 없어. 솜브라 티피 없어.
힐, 힐, 앞에 좀 나와주면 안 되나?
시그마 피.
손모라, 손모라, 노트피. 그래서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트레, 시그마 트레, 시그마 트레.
솜브라 컷.
시그마, 시그마, 이 층, 시그마 타, 시그마 타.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나이스!
나이스.
일 포트 좀 꿀렸다. 젠바면 트레도 되겠다. 윈선. 아, 윈선. 예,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나 바로 뺄게.
메겐, 메겐, 요, 윈선 너무 많은데?
메겐이라고? 아이고야, 뭐야. 어, 나 키보드.
어, 나한테 붙어, 나엘, 나엘. 어, 죽었네.
야타, 이거, 야타, 야타, 야타 좀 한번 봐보세요, 이거. 야, 야타 개피.
이거 힐 빠르게 넣어줄 수 있나, 이거? 나 힐 너무 늦게 들어가네, 방금. 아, 브리빼, 브리, 아, 브리 죽었다, 이거. 에, 브리케어, 브리케어.
어제 밀어줄게.
브리케어, 브리케어.
나 야타 봐줄게, 정면.
야타 정면, 윈선, 윈선. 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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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타 개피.
뒤에.
야타 컷. 애쉬 정면, 나 이거 좀 이따 애쉬 봐줄게.
에, 몽키온. 애쉬 하나? 애쉬부터 뺐어, 애쉬부터 뺐어.
아, 애쉬 보는 중.
애쉬 뺐어. 나이스. 어, 뭐야, 나이스, 시마크.
나이스.
살린다. 이거 대회 하나 봐, 쟤네. 조합 봐. 대회 조합이야.
오, 진짜네.
야타원, 야타원.
아. 오른쪽 밑에, 오른쪽 밑에, 애쉬.
조심.
어. 오케이.
나 야타 이거 물어줄게, 진화 이제.
나노 겐지 ready? Go go 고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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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거 이렇게.
야, 메시, 메시 겐지 뒤에.
야, 시그마 거점, 시그마 거점에 던졌다. 효정아, 이거 시그마 거점에 아무것도 안 때려.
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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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몽키 빼 형제.
오케이, 오케이. 가.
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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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종 겐종 겐종.
야, 나 이거 부활 막아볼게.
아씨. 겐종 겐종.
부활해, 좀.
나이스. 야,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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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부활 안 하네?
예, 아, 얘 메르시 여기 계속 겐지한테 붙어있어. 애쉬형, 애쉬맨, 애쉬맨.
나 힐, 야, 힐 받고 와야 돼.
애쉬로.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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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백, 에코백. 어, 에코백?
힘팩 내가 먹었다잉.
에코백? <laughs>
겐지궁을 할 거야? 아니면 내공 먼저 줄까?
내공 가무사 형 거 찍자.
오케이.
오케이.
너 준비된 말해.
야, 정문에 다 했다, 이거. 야, 방어구 줘야 돼, 이거.
오케이. 겐지 이 층.
나 정면 갈 준비. 슬로우 얘네 아직 안 들었어. 형 준비됐어, 형 준비됐어?
오케이. 어, 가능해. 앞에 간다.
고고고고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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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타. 애쉬필, 애쉬필.
애쉬 컷.
나이스. 야, 겐지 이문이다, 지금.
야, 민수필. 유진 너 개노 그래!
나 이거 하나 힐 받을게요. 나이스.
겐지, 겐지민. 나 궁 안 켰는데?
아, 뭐야. 이걸 맞네. 들켰다. 나 뺄게요. 저 뺄게요.
어, 야타씨 존나 파연. 어, 어, 죽는다. 어, 애매, 애매.
야타 투월 있고, 이거 투월 제가 빼드릴게요.
몽키, 겐지, 겐지로. 아, 씨발, 또 궁 들어왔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뺐다, 뺐다, 뺐다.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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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에서 막, 코너에서 막자, 이거.
겐지.
아, 윈서, 씨. 나한테만 지랄이야. 야, 뺐다 가야 되겠는데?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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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라스, 고라스, 라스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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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빼. 빼, 빼, 힐러 빼, 힐러 빼, 힐러 빼.
까비.
나노, 겐지, 나노 겐지. 예, 거점 포인트, 포인트, 터치 포인트, 터치 포인트.
내가 한번 밟아줄게.
오케이, 나이스 겐지 컷. 밟아요, 시그마, 시그마.
메시, 메시. 메시 개피. 아, 이거 내가 밟아야겠네.
오케이. 아, 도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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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노트.
거점 밟아줘, 이제. 야타 거점.
애쉬 오른쪽 밑에, 야타, 야타, 야타 필. 애쉬 오른쪽 밑에. 한 입만, 아, 맛있다.
라인 났다.
오케이, 나 힐 좀. 야, 쟤 포기했다. 나 앞에 포킹 좀 할게, 궁 채우게. 겐지 탑랩, 겐지 탑랩. 겐지 노인.
나 야타 오면 찍어줄게. 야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갔다.
어, 뭐야, 궁 키워놨어. 라이몬, 라이몬, 라이몬. 나노 겐지, 나노 겐지, 나노미, 나노미, 나노미.
나 잠깐. 메시.
이지 게임.
나이스.
겐지 서열 정리 오지게 해버렸죠? 지제. 나이스, 첫판 사무스.
어? 보고 가야지.
<laughs> 보고 가야지.
어때 포커싱? 나, 나 야타 죽은 줄 알았거든?
나이스. 오.
아, 윈선 잡았는데, 아, 다섯 명 잡았는데 이게 안 나오네.
승탁.
지지.